첫 반감기가 지나간 비트코인 SV와 비트코인 캐시가 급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10일 오후 3시 30분 기준 암호화폐 시황정보 사이트 코인 마켓캡에 따르면 비트코인 SV는 전날 동시 대비 9% 급락한 198.43달러에 거래됐고, 같은 시각 비트코인 캐시도 8.98 하락한 240.97달러를 나타냈다고 합니다. 비트코인 SV는 반감기를 앞둔 지난 9일 한때 220달러를 돌파하기도 했지만 이날 상승폭을 모두 반납한 셈이죠. 비트코인 캐시는 2017년 하드포크가 되면서 생성이 됐습니다. 이후 비트코인 캐시로부터 분리 독립해서 비트코인 SV가 탄생을 했죠. 비트코인 SV는 이날 오전 반감기에 돌입을 했습니다. 비트코인 SV는 블록 높이가 63만에 도달, 블록당 채굴 보상은 12.5에서 6.23으로 줄었습니다. 비트코인 캐시도 지난 8일 오후 반감이 지나갔죠. 자, 반감기는 채굴에 따른 보상을 절반으로 줄여서 새로 발행되는 공급량도 절반으로 줄어드는 시기입니다. 비트코인과 비트코인 캐시, 비트코인 SV는 모두 총 발행량이 2100만으로 제한된 상태죠. 보통 반감기는 암호화폐 가격의 호재로 작용을 해왔습니다. 공급과 수요의 원칙에 따라 공급이 줄어든 암호화폐 희소성이 올라갈 수 있다는 심리가 작용하기 때문이죠. 자, 하지만 이미 예고됐던 반감기 이벤트는 가격 상승을 이끌지 못할 것이란 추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과거 비트코인의 두 번째 반감기에 공급과 수요 원칙이 적용됐지만 올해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등에 따른 전통 금융시장의 변동성이 커지고 있는 점을 염두해야 한다는 것이죠. 자, 지난 8일 암호화폐 전문 매체 코인데스크에 따르면 언바운드 캐피탈의 잭 레닉스 파트너는 현 시장 상황을 감안할 때 반감기 이후 강세를 예상한 투기는 없을 것 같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많은 투자자들이 수익성을 잃을 것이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반감기에 따른 보상 감소로 인한 수익성 악화를 채굴업자들이 감당할 수 있을 정도로 암호화폐 가격이 상승이 크지 않다면 채굴업자들이 떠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또한 과거 사례를 봤을 때 반감기와 가격 상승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분석도 있죠. 자, 2019년 8월 반감기가 진행된 라이트코인의 경우가 그렇습니다. 라이트코인은 반감기가 끝난 4개월 뒤부터 약 8개월 동안 100달러에서 50달러로 반토막이 났었습니다.
자, 한편 현재 암호화폐 시장 전체에 대한 투자 심리도 위축되어 있다는 겁니다. 자, 이날 암호화폐 데이터 제공업체 알터너티브가 자체적으로 추산하는 공포 탐욕 지수는 15를 기록했습니다. 전날 22포인트보다 7포인트 하락을 했죠. 해당 지수가 0에 가까울수록 극단적 공포를 보여준다는 뜻입니다. 자, 같은 시기에 비트코인은 4% 이상 급락하면서 7,000달러를 이탈을 했습니다. 이 와중에 리플 같은 경우에서는 태국에서 유럽까지 리플의 송금 네트워크인 리플넷을 이용이 가능해졌다라는 이슈가 나왔습니다. 10일 암호화폐 전문 매체인 코인텔레그래프에 따르면 리플과 글로벌 지불 솔루션을 개발하고 있는 디지털 송금 서비스사인 아지모는 이달 태국에서 가장 오래된 은행인 시암 상업은행과 파트너십을 맺었다고 합니다. 이번 파트너십을 통해서 범국경 송금 서비스인 리플넷을 출시한다는 계획이죠. 이 서비스는 비싼 송금 수수료와 국제 지불 서비스 시스템이 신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것으로 보입니다. 기존에는 유럽에서 태국까지 송금하는데 근무일 기준으로 1일 이상이 소요됐지만 이 서비스를 이용하면 1분이 채 걸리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영국 파운드와 유로를 태국 통화인 바트로 즉각 환전시켜주기도 하죠. 자, 아지모의 마이클 켄트 회장은 많은 국가에서 이러한 지불 시스템을 사용하고 있다 라고 얘기했고, 태국에서도 즉각 지불 네트워크를 출시했고, 태국 주요 은행과의 협력을 통해서 24시간 걸리던 송금 시간을 22초로 단축시킬 수 있었다라고 말했습니다. 자, 이어서 아지모는 필리핀에서 리플넷 on-demand 유동성 서비스 출시를 발표한 지 얼마 지나지 않은 시점에 태국 진출까지 추가로 발표한 상황이다 라고 말했고, 추가로 다른 국가의 서비스를 출시할 계획이다 라고 덧붙였습니다. 자, 이 반감기 이슈에서 가장 먼저 생각을 해봐야 될 것은 반감기가 요즘은 그렇게 크게 다가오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오히려 리플 이런 코인들의 실질적인 기업과의 파트너십, 그 다음에 서비스 출시 이런 것들로 인해서 코인의 가치가 상승할 것은 자명한 사실이기 때문에 이런 반감기 이슈 혹은 다른 이슈보다도 실질적인 경제, 실물 경제에 영향을 줄 수 있는 그런 이슈들을 따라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그런 이슈들로 좀 둘러싸여 있는 게 리플이다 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